안녕하세요. 오늘은 몽골에 갑니다. 몽골 삼 박 사 일 패키지 여행을 친구들이랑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이번 여행은 패키지로 가는 거라서 그 자유여행처럼 준비하진 않았고 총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그 한국인 가이드가 있는 투어로 사전에 예약을 해서 갑니다. 그리고 총 경로는 세 곳을 가는데, 첫날은 어기호수라고 해서 무슨 호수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 날은 미니 사막, 그리고 세 번째 날은 테를지라는 곳을 갑니다. 뭐 보통 몽골 여행을 하면은 되게 열악한 환경에서 뭐 게르에서 자고 막 이런 것들을 걱정을 하는데, 저희는 비용을 많이 추가를 해가지고 게르도 현대식 게르로 해서 화장실도 뭐 안에 있는 최신식 버전으로 바꾸고, 차도 이제 현지 거기서 쓰는 이제 좀 오프로드용 차 같은 게 있는데 그거 대신에 스타렉스로 바꿨습니다. 일반적인 몽골 여행보다는 좀 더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편안하게 몽골을 즐길 수 있는 컨셉의 여행으로 기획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보자! 출국 심사까지 무사히 마치고 탑승구에 왔습니다. 비행기는 원래 아홉 시 오십 분 비행기였는데 지연돼갖고 열 시 이십 분 비행기고, 공항에는 일곱 시에 왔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어서 되게 수월하게 들어왔습니다. 짐 검사까지 다 해서 면세점까지 들어오는데 삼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거기 도착하면 한 시쯤 될 것 같고, 거기서 가이드 만나서 바로 어기호수로 갈 것 같습니다. 안녕. 몽골 도착. 날씨는 한국보다 더 시원한 것 같은데? 그리고 되게 좋다. 한국은 먹구름 껴있는데 여기는 날씨가 너무 좋아. 다행히 입국 심사가 길진 않아가지고 한 십 분 대기하고 캐리어 찾으러 나왔습니다. 입국 심사는 별로 안 걸렸는데 무슨 목적으로 왔냐, 그리고 어디에 묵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사전에 가이드분께서 알려주신 정보가 있어서 그걸로 얘기하고 바로 들어왔습니다. 짐 찾고 나오면 바깥에는 가게가 많진 않다. 버거킹 있고 탐앤탐스 있는 정도. 가이드분 만나서 바로 환전부터 하러 왔습니다. 공항 안에 있다. 그리고 환전은 도시보다 여기가 좀 더 낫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환전을 하고 갑니다. 첫 번째 경로까지는 다섯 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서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가는 일정. 메뉴는 일본식 라면이랑 버거킹 추천을 하셨는데 버거킹으로 그냥 먹, 먹기로 했고, 투어에는 이 모든 식사의 비용이 다 결제 금액이 포함되어 있어갖고 가이드분이 결제하셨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성격 나오는 게 감자튀김 부어 먹는 쪽이랑 안 부어 먹는 쪽 있는 거 알지?
아, 그래?
어. 몽골에선 이거 안 부어 먹어요?
막 이렇게 다, 다 같이요?
예, 예. 예.
사람마다 다른 거 같아요.
사람마다 달라요. 아.
나 내가 가져올 때도 몰랐어.
<laughs> 어? 이렇게 뒤집어서 먹어야 소스가 안 셉니다. 이거 노하우예요. 햇빛은 살짝 따뜻한 느낌이긴 하다. 칠월 중순에 오니까 우리나라 초여름 정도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일단 날씨가 너무 맑아서 너무 좋다. 그리고 시야가 진짜 자동으로 넓어지는 느낌 나. 이게 혹시 탈 수 있을까봐 leg warmer로 준비했는데 소용없게 다 탈 것 같아.
진짜 하늘 너무 이쁘지 않아?
아, 우리한테 말한
이게 어 우리가 대답을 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
<laughs> 맞아. 아, 맞아. 상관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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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왜냐면 우리 목, 목소리가 녹음되잖아.
아, 그거 상관없어.
방해될까 봐.
아니, 아니야. 방해 안 돼. 차는 프로공을 안 하고 금액을 추가해서 스타렉스 했습니다. 이게 오히려 더 에어컨 있고 시원하게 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당연하지.
음, 완전. 그 감성적인 사진만 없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지나가는 프로공 찍으면 되잖아.
맞아. <laughs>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고 내려오고. 십만 원을 투그릭으로 환산하니까 이십육만 칠천 정도 좋습니다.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에 사십 퍼센트 정도 하면 원화 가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총무를 정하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박비. <laughs> 난 너가 질 줄 알았어.
아씨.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아, 아씨.
짐 잘 챙기고요.
알겠습니다. 영상을 찍어야 된다는 핑계로 넘겼습니다.
가위바위보 왜 했나요?
<laughs> 가위바위보. 난 내가 이길 줄 알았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중간중간 게르도 보이고 말도 있고 도시도 있고 이래서 가는 길이 심심하지 않다. 또 친구들이랑 같이 가니까 대화꽃이 피네. 이런 멘트 별로였어. 저희 혹시 어기호수 가면은 거기서 일정이 뭐예요?
이게 앞에 카드 뒤에
일정이 그냥 호수 출구.
아, 거기서 얼마나 있어요?
이런
거기는 자서 내일 출발할 거예요.
거기서 자는 거예요?
네. 거기 호수 바로 옆에 있는 캠프에서.
아, 아, 그러면 가는 길에 마트에서 장 보고 호수를 가서 거기서 구경하다가 게르에서 쉬고 다음날 출발.
네. 네.
아, 너무 좋은데요? 알겠습니다.
여기는 울란바토르 시내.
네. 여기가 울란바토르 시내예요?
아, 여기가 시내예요?
아, 앞쪽에 있어. 어, 완전 도시.
아,
사는 곳이 혹시 울란바토르입니까?
네.
오오오오. 한참 가다가 중간에 마트에 왔습니다. 저녁은 캠프식으로 주는데 간식이나 과자나 술이나 물 이런 것들 살 거면 여기서 사라고 하고 이십 분을 줍니다.
여기 마트는 약간 몽골 이마트 느낌.
네. 아, 몽골 이마트 느낌이에요?
네.
어, 정말 깔끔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laughs> 와, 근데 종류 진짜 많고 넓다. 어. 여기 코스트코인데 그냥? <laughs> 이마트 트레이더스야 거의. 안에 이런 가전도 다 있어. 어, 과자도 종류별로 많고. 이런 한국 과자도 다 있다. 이런 것도 다 파네. 신라면 이런 거. 가격은 이 가격인데 이게 어느 정도 가격인지 모르겠어. 천삼백오십 원? 어? 한 개에 천삼백오십 원이면 엄청 싼 건 아니네. 약간 비싸네. 그지? 김치찌개 이런 것도 있다. 음료, 어? 애사비다. 브래그 애사비네? 이거 한국에서 유명한 건데. 어차피 내일도 마트를 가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먹을 것들만 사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징기즈칸 보드카라고 합니다. 이것도 꽤 인기가 많은 거라고 해서 하나 사볼까 싶고, 이 보드카도 한국인들이 많이 오면은 꼭 사는 보드카 중 하나라고 합니다. 가격이 엄청 비싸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아. 이 밀크 보드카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가 가이드분께서 추천해 주시는 술. 비록 드시지는 않아, 않아봤지만.
이거 글씨는 정통 글씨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신기하다. 하나 골라서 사보면 되겠다. 징기스칸 아내 보테라는 게 있는 거예요.
아내분, 그 결혼하시는
아내분?
아내,
애인.
아, 징기스칸의 아내분의 보드카예요?
아내.
네, 똑같은 이름으로 이렇게 징기스칸 술, 보스테 술 이렇게.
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음료 같은 맥주라고 하고, 이거는 몽골 맥주라고 합니다. 종류가 다양한데 알려주시니까 편하네요. 몽골 애들이 많이 좋아한다는 과자, 몽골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뭔가 몽골 그 고기, 어, 고기.
음, 음. 느낌이나? 맛있을 것 같아. 그 도리토스는 진짜 나라별로 특이한 맛들이 다 있는 것 같아. 이건 뭐야? 투르카? 음. 해서 이제 이렇게 샀습니다. 사다 보니까 또 이게 많이 고르게 된다. 별거 안 살 줄 알았는데. 최종으로 이렇게 사서 갑니다.
찍을 수 있게 이렇게.
맞아요. 과자들이랑 감자칩 종류별로랑 브라우니, 견과류, 그리고 여기 현지 보드카, 김치찌, 농심 김치찌개, 현지 맥주, 그리고 약간 음료수 같이 먹을 수 있는 맥주, 이런 것들 샀습니다.
얘가 안 보이네. 이거 민주가 고른 체리 스파클링.
그건 뭐야? 아, 스파클링이네. 됐어, 됐어. 우리 진짜 별로 안 살 것 같았는데 꽤 알차게 샀어. 내일도 있는데.
그러니까 일단 먹어보고 어, 괜찮은 걸로.
<laughs> 아, 그래. 그러면 더 맛있는 거 더 사면 되잖아. 어. 난 이게 완전 맞다고 생각해.
어, 와,
좋아, 좋아. 어, 과연 이렇게 해서 얼마가 나올 것인가. 어.
육만 원.
육만 원?
어.
육, 이거 다 해서 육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산 것 치고는, 음.
그러니까 보드카 두 병 있는 거 치고는 맥주 어 한국에서는 십만 원쯤 나왔어.
그래. 이 정도면 살만했다. 그래. 좋은 쇼핑 장소다. 여기가 괜히 허브가 되는 게 아니네.
음.
만족, 만족. 이제 장을 다 보고 어기호수로 다섯 시간 다시 운전을 해서 갑니다. 밖에 저기 산이 보이는데 로이스 초콜릿에 말차가루 뿌려놓은 것 같아. <laughs> 경치 너무 좋다. 가이드님께서는 관광지 오늘 저희가 세 곳 돌잖아요. 총 삼 일 동안 어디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테레즈죠.
제일 마지막 가는 데.
네.
거기가 이유가 뭐예요? 예뻐요. 아, 한국인들이 왔을 때도 그러면은 보통 여행지 막 선정을 하잖아요.
네.
그 중에 제일 인기 많은 데가 테를지예요?
테렐즈 고비 사막.
고비 사막?
네, 완전 큰 고비 사막.
아, 근데 고비 사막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보통 몇 박 정도 해야지 갈 수 있는 정도예요?
어, 좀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사, 박 오 일, 오 박 육 일 이렇게 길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팔 박 구 일.
네. 아, 아, 사, 아, 고비 사막 가는 거는 몇 시간 정도 걸려요?
막 그렇게. 차 타고 가면 사막까지는 아예 안 가고 그냥 이동만 하면 거의 열네 시간, 네, 다섯 시간 정도?
열네 시간이요? 와, 근데 그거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죠.
와, 고비 사막이 또 그게 있나 보다. 거기 가면 보통 뭐해요?
사막에서요?
네.
사막 올라가는 거?
사막 올라가고 막 내려가는, 아, 썰매 타는 거 이런 거?
설, 썰매 타고 내려가는 썰매 체험.
아, 신기하다. 중간 정도 와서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곳에 왔습니다. 화장실 겸 카페 겸 마켓이랑 식당들이 있는 곳이야. 도로는 그냥 아이씨 같은 느낌인데 중간중간에 이런 식당들이 잘 되어 있어서 중간에 들려서 쉬고 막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가는 건 생각보다 다섯 시간보다 더 걸리긴 하는데 주변 경치 보면서 오면은 심심하지 않아. 안에 식당도 그냥 휴게소 식당처럼 엄청 잘 돼 있다. 냄새는 약간 양갈비 냄새가 나. 식당에서는 이런 케이크랑 빵류도 파는데 도넛 맛있어 보인다. 파는 메뉴들은 만두, 김밥도 파네. 김밥, 치킨, 핫도그 같은 거, 계란, 고기류까지 해서 잘 팔고 냄새 너무 좋습니다. 편의점 같아. 어, 뭐 사기 진짜 좋다. 한국의 휴게소는 다를 바가 없는데? 심지어 한글로 된 것들도 있고 김치찌개 이런 라면도, 컵라면도 있고 시원한 음료수도 있어서 한국에서 꼭 엄청 다 챙겨올 필요는 없네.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오, 이런 편의점 구경도 너무 재밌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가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번 쉬면은 몸도 풀리고 충전돼서 갈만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중간중간에 차도에서도 그런데 길가에 소, 말, 낙타, 개 같은 게 되게 많습니다. 근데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한국이었으면 막 만질 텐데. 내 크기가 다 진짜 커서 시선이 가긴 가. 신기, 신기. 우리가 타는 스-, 스타렉스. 푸르공으로 했어도 진짜 엄청 흔들림이 심했을 것 같은데 스타렉스로 해서 그나마 쿠션감 있게 오는 것 같습니다. 이 패키지의 매력인데 중간에 이렇게 엄청 많은 염소들이랑 양들이 보여서 가이드분들이 잠깐 내려서 구경하실래요 해서 내렸습니다. 근데 진짜 신기해. 날씨가 너무 좋아. 와, 풀 냄새도 미쳤고. 아, 진짜 이게 몽골이지. 저기 어른, 남자 어른 목소리로 매 이러는데? <laughs> 진짜 저 끝까지 있어. 저 끝까지. 이게 길거리에 하나씩 있는 염소, 말, 양, 소 이런 것들이 다 주인이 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이- 와, 진짜 너무 신기해. 이거 풀 냄새가 너무 좋지 않아? 응. 지금 대이동이 시작됐어. 와, 진짜 이거 진짜 명장면이다, 이거.
한꺼번에 몰려가? 저기 뭐 있나?
와.
뭐 있나? 거기 사람.
어떡해, 얼른 가, 얼른 가, 제발. 다친다. 대자연이다. 이게 대자연이고 이게 몽골이네. 어, 어기호수로 포장된 도로에서 비포장 도로로 바꿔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노래의 리듬을 타는 게 아니에요. <laughs> 노래의 리듬을 타는 게 아니요.
뭐라고? 바로 내리자. 맞아. 리듬 타는 줄 알았잖아.
<laughs> 진짜.
우와.
아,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은근 재밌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어기호수 도착. 한참 해 지고 있을 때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이 꽤 멀었는데 총 시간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사이 걸렸고, 어기호수는 생각보다 엄청 커가지고 어기호수 초입에 들어와서도 한참 안으로 들어와서 도착했습니다. 이 어기호수가 벌레가 많은 걸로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보이는 벌레들이 진짜 은근히 많아서 전기모기채 같은 거나 모기향 같은 거 있는 거, 모기 기피제 이런 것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제 게르로 이동을 하고 짐 풀고 밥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직원분께서 짐을 다 옮겨주십니다. 여기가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 시설이 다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식당입니다. 아, 식당 진짜 이것도 근데 깔끔한데 엄청 현대식이야. 너무 좋다. 바닷가에 캠핑장 온 것 같은 느낌이야. 글램핑장. 그리고 게르도 종류별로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닷가에 가까운 게르들일수록 벌레가 많겠다. 호수가 너무 이쁘다. 여기가 오늘 묵을 게르입니다. 그래, 에어컨은 있어. 의자랑 테이블이 있고. 와, 아늑해. 가볍게 그냥 게스트하우스 같은 느낌이네. 침대는 네 개가 있다. 위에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는 형태가 아니라서 벌레가 안으로 들어오진 않을 것 같은데.
응, 거미 있어. 저 위에 거미가 지금 애들, 야, 날파리가 꽤 많이 들어와 있는데?
어, 음.
아니, 여기도, 야, 여기 거미 진짜 많아.
이게 일반 게르의 컨디션입니다. 들어와서 보니까 처음에 우리 업그레이드 할 때 화장실이 있는 걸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그러지 않아가지고 방을 옮겨주신다고 합니다. 호텔방으로. 다행히 조치를 잘 취해주셔가지고 바로 이동. 투어사에서 그래도 조치를 잘 해주는 게, 게르 안에 화장실이 있는 걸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실제 가보니까 화장실이 없어서 얘기를 하던 했는데, 그러니까 가이드분이 바로 통화를 해가지고 조치를 취해 주셨습니다. 근데 식사는 여기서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서 일단 밥을 먹고 호텔방으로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은 저는 만족. 근데 위생적인 거나 벌레나 이런 거 신경 쓰는 사람들은 어, 잘 업그레이드 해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거미나 이런 것들이 있어갖고 그게 좀 빡세. 식당 내부 엄청 깔끔한 통나무집 같다. 되게 이뻐.
여기는 진짜
어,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
그 밖에서 바베큐를 먹는 사람들도 꽤 있어. 여기서 캠프식 식사를 합니다. 늦게 와도 우리 용으로 다 준비를 해주셔서 큰 문제 없이 먹을 수 있고, 기사분이랑 가이드분이랑 같이 먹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판초를 빌려주는 서비스 같은 것도 이 투어사를 이용하니까 좋습니다. 이게 저녁 되니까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십 도까지, 십 도대로 떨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외투나 판초 같은 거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바람막이나 이런 거 가져오긴 했었는데 이런 판초 하나 더 걸치니까 따뜻해서 너무 좋아. 일단 나온 메뉴는 밥이랑 고기가 나오는데 양고기 같아. 그리고 감자튀김, 오이, 당근. 냄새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일단. 그리고 같이 나오는 건 이런 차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의외로 음식 가지고는 큰 문제 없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 벌레나 이런 것 때문에 살짝 문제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몽골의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좋아가지고 지금까지 나는 만족. 냄새를 맡아보니까 양고기는 아니고 소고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네. 달콤한 갈비 맛이네. 밥. 밥도 한국 밥이랑 비슷하다. 그냥 부담 없이 먹기 너무 좋은데? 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만족 만족. 밥을 다 먹으면은 디저트로 머핀이 나옵니다. 이것도 맛있겠다. 흑말 과자와 생크림과 머핀 딱 그 조합이야. 무난무난. 밥이 진짜 맛있어, 고기랑. 밥을 먹고 옆에 있는 숙소로 왔습니다. 여기는 지어진 지 일 년 된 신축 숙소라고 하고, 호텔인데 이 층에 방이 있어갖고 여기로 왔습니다. 진짜 신축이다. 너무 좋은데? 침대 세 개, 소파 두 개, 여기도 두 개 더 있어. 신축된 지 일 년밖에 안 된 곳이라고 하는데 컨디션 최고입니다. 단체 숙소다 진짜. 냉장고랑 에어컨도 있습니다. 화장실. 화장실도 좋다. 이 정도면 진짜 최상의 컨디션인데? 좋게 업그레이드 받아갖고 이용하겠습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중요한 준비물 중에 하나는 멀티탭입니다. 이게 지금 오 인이 묵는 숙소인데도 콘센트 꽂는 데가 두 군데밖에 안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다 같이 여유롭게 쓰려면은 멀티탭 하나 정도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집은 굉장히 좋은데 디테일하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삼성급 호텔 정도 되는 퀄리티야. 일 층에는 이렇게 식당이 있구나. 여기서 아침 먹나 보다. 내일 여덟 시까지 여기 와서 먹으라고 하던데. 숙소를 다 구경하고 나왔는데 여기는 그래도 게르랑 숙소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라서 엄청 밖에 나와도 어둡진 않고 조명이 있습니다. 여기가 숙소 외관. 그냥 우리나라 이 펜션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도 최대한 깔끔하게 해놓긴 했는데 이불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위생적이진 않아서 그 정도는 감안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한 시간에 만 루글이면은 자전거 빌려주는 서비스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조식을 먹고 열 시 반까지 만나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활용을 할 거면 빌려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어그, 어기호수 쪽으로 내려갈 수 있고, 실제로 사람들 밑에서 불 켜고 캠프파이어 놀고 있는데 사실 가봤자 벌레만 많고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 정도 구경하고 안에 들어가고 내일 아침에 다시 호수 쪽으로 가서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에 들어와서 과자들을 다 깠는데 여기 있는 과자들은 다 성공입니다. 다 맛있어. 이거는 스윙칩 맛이고 이거는 짭짤한 도리토스 맛이야. 이거 맛있다 이거. 옛날 맛이야 이거. 안 짜. 오늘 깐 보드카는 이거. 도수는 삼십삼 점 오 도. 근데 조금 따라서 냄새를 맡아보니까 실험실 알코올 냄새가 납니다.
병원 알코올.
음, 병원 알코올. 어우,
이거 섞어 먹자.
이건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 위스키는 이 두 가지 섞어 먹으니까 먹을만 합니다.
아, 미안해.
이것만 먹으면은 약간 진짜 실험실 에탄올 맛 나고, 이것까지 같이 먹으면 좀 달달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근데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드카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것만 막 들이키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이건 다른 것 같아.
아, 야, 이거, 이거 힘들어, 힘들어.
음, 힘들어.
도수가 삼십삼 도밖에 안 되거든.
아, 근데 맛이
맛이 없어.
어.
그냥 먹어봤어? 그냥 먹으면 여기 삼키면 여기 화, 여기 이렇게 올라와.
아니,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
여기 소독되는 것 같아, 진짜로.
<laughs> 음, 이런 반응입니다. 몽골에서 잣을 간식으로 많이 먹는다고 해서 샀는데 자잘하게 까진 잣입니다. 현지 사람들은 그냥 길거리에서 파는 잣 까먹는 재미로 먹는다고 하는데 마트엔 다 까진 잣으로 팔고 있어. 그냥 잣이야. 맛있다. 이거는 가이드분께서 추천해준 김치찌개 라면입니다. 이게 빨간 거는 치즈가 없고 노란 건 치즈가 있는 버전인데 안에 보면은 치즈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이제 소스가 두 가지 한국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치즈가 너무 안 익어서 이거 뭔가 싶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포크였어. <laughs> 미쳤다. <laughs> 음, 그래, 아니, 그리고 내 눈이 멀었어 지금.
플라스틱 지금.
눈이 예전 같지 않아.
아, 야, 슬퍼.
<laughs> 면은 봤을 때는 육개장 느낌이야.
응.
그리고 컵라면 웬만하면 한국 학교에서 나온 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야, 근데 육개장보단 굵은 것 같은데, 면이?
음, 맛있어.
아, 그래? <laughs> 나 표정 보고 맛없어 이러는 줄 알았어.
음. 아니야, 치즈 맛, 치즈 향이 살짝 들어간 맛이야. 맛있어. 그리고 잘 익었다. 국물이 좀 적어서 아쉽긴 한데 안 짜.
짜지 않아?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진짜로. 라면 잘 샀고 과자들도 잘 샀고 이 잣 맛있고 이 견과류도 짭짜름하니 모든 견과류 맛있습니다.
이것도 맛있어.
여기 산 거는 다 만족. 추가로 사온 이거는 맥, 레몬 향이 들어간 맥주인 것 같은데 알코올 도수 일 점 구 퍼센트짜리. 이것도 추천을 해가지고 샀는데 그냥 먹었을 때 그냥 레몬 음료고 탄산, 탄산감 거의 없어. 근데 여기다가 아, 보드카에 타먹는 용도로도 많이 쓴다고 해서 사봤습니다.
<laughs> 표정 봐. 맛없어? 이게 나? 아, 이걸, 아, 이,
어, 이거 탄산수야. 무조건 이거야. 이거, 이거 같이 먹으면 안 돼.
왜?
이거 무조건 이거랑.
무슨 이거?
맛 진짜 이상해. 어, 이거 진짜 맛이 이상해져. 다음은 맥주. 몽골 맥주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약간 심심한 라거 같아.
음.
라거의 톡 쏘는 맛은 없는데 그냥 심심해. 그렇다고 에일이나 이 흑맥주 이런 느낌도 아니야. 이것도 섞어 먹어볼까?
아, 그건 더 최악일 것 같은데.
어, 이상한 맛 날 것 같아.
음. 근데 이거 왜 탄산감이 별로 없지? 거품은 나는데, 거품은 나는데 생각보다 탄산감이 별로 없어.
맥주가?
어, 섞어 먹으면 이건 훨씬 나아.
아, 진짜?
아, 그래?
어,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나아.
차라리?
이거랑 이거랑 이걸 먹으니까 이상한 시너지가 나와갖고 진짜 맛이 한 번 이상하고 끝맛도 이상해. 진짜 이거 완전 이상해. 레몬. 아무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
끝. 진짜 끝.